<laughs> 자, 지난 시간에 저희 소상공인을 위한 통쾌한 중국어 소통 중 첫 시간 했었었는데요. 저희 정말 놀랍게도 지난 시간에 이제 과일 가게 버전을 했었거든요. 이렇게 과일 가게 버전을 했었는데요. 진짜 진짜 너무나 놀랍게도 댓글이 삼백칠 개가 달렸어요. 뭐 거기 개 중에는 응원합니다, 뭐 멋져요 이렇게 그냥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희가 바랬던 대로, 어, 이메일 주소 주셔가지고 메일 주세요 했던 분들도 계셨는데, 저희가 한 백 분 정도한테 메일을 드렸거든요. 약 백 분 정도한테 메일을 드렸고요. 제, 저희 소망은 이제 오늘 하는 이 카페 버전은 조금 더 많은 분들이 가져가서 가게에 비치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저희 이 포토샵 작업은 예쁜 양쌤이 해주고 계십니다. 관련해가지고 먼저 받아보고 싶은 컨텐츠가 있거나 아니면 이 컨텐츠와 관련해서 수정 요청사항이 있거나 더 알고 싶은 게 있으면 여기 이메일 주소로 은지다 <laughs> 백이십칠, 백이십칠이 아니라 일월 이십칠일 지 생일이에요. <laughs> 은지다 일월 이십칠일 네이버로 메일 보내주시면 최대한 많이 반영해가지고, 음, 조금 빨리 받아보시고 싶은 책자 받아보실 수 있게 해드릴게요. 네, 은지다 일월 이십칠일 기억하시면 되고요. <laughs> 오늘 준비한 거는 소통 중 소상공인을 위한 통쾌한 중국어. 아래 보시면 글자가 좀 작지요. 커피편 볼 텐데요. 카페편, 카페 버전으로 준비했고요. 어떤 문장들이 필요할지 진짜 많이 고민을 해서 총 열 개의 문장을 골랐어요. 여기에 빈칸에 있는 부분은요, 뒤에서 찾아보시고 요것만 옮겨 쓰시면 돼요. 뒤에서 원하는 커피를 찾아가지고 요 뒤에다가 옮겨 쓰시면 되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메뉴판과 이 소통 책자가 받고 싶으시면 똑같이 메일에다가 아래 댓글 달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묻지 따지지도 않고 이걸 뭐 팔든 뭐 어쩌든 모르겠고요. 일단 다 보내드립니다. 진짜 같아요. 진짜지. 진짜 마음이야, 우리는. 우리 마음만큼은 진짜예요. 아직 부족한 게 많지만 마음만큼은 진짜예요. 요거까지 같이 보내드리니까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은 댓글 달아주시면 되고요. 지금부터는 네, 일단 다 보내드립니다. 뭐 묻지 따지지도 않아요. 카페에 쓰실 건지 아니면은 뭐 몰라 갖다 팔다가 걸리면 가만 안 두겠지만 갖다 <laughs> 그래도 우리 인간적으로 이거 막, 막 갖다 팔고 그러지는 맙시다. 진짜 그냥 정말 정말 어, 노력한 만큼 고생한 만큼 돈 벌 수 있게 소상공인 분들한테 좋은 마음으로 전달만 해주시고요. 이거 돈 주고 팔고 그러지 마세요. 진짜 그런 분이 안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냥 다 보내드려요. 근데 출력하실 때요. 어, 출력하실 때요. 반드시 컬러 프린트로 출력하셔야 예쁘게 나와요. 이거 돈 아낀다고 또 흑백으로 뽑으면 이 감동이 안 전해집니다. 그래서, 어, 조금 돈이 한 사십 원, 오십 원 이렇게 비싸더라도, 어, 컬러로 꼭 출력해주세요. 컬러로 하니까 진짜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거는요.
만약에 집에 이제 요런 게 하나씩 다 있으시잖아요, 집에? <laughs> 집집마다 이런 거 네 개씩은 다 있잖아요. 그래서 제 바람은요, 여러분들 커피숍을 하고 계시면 받고 싶으시면 블로그에 댓글 주셔야 됩니다. 자, 받고 싶으시면 블로그 댓글 주시고요. 요거를 요렇게 해놓고 손님이 오셨을 때 어, 이 말을 다 배울 수는 없으니까 요렇게 요렇게 가르쳐 이렇게 주셔가지고 소통을 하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들어요. 다들 이거 하나씩은 있으시죠? 그리고 요거 있으시면 우리도 좀 보내줘. <laughs> 우리, 우리 학원에, 우리 학원에 한 두 개만 보내줘요. 우리도 좀 몇 개 이렇게 디피 좀 해놓게요. 많을수록 좋아요. 근데 이게 비싸더라고요. 음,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렇죠. 집집마다 테이블 스탠드 한두 개씩은 다 있잖아요. 이렇게 놓고 공부 시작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첫 번째 문장부터 하나씩 일단 알려드릴게요. 아직까지 외우시기가 버거우시면, 외우기 버거우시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가르치면 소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문장입니다. 같이 한번 천천히 따라해 볼게요. 欢迎光临,欢迎光临,いらっしゃいませ, 어서 오세요 라는 표현이고요. 欢迎光临, 환영합니다. 당신의 강림을, 당신의 귀한 발걸음을 환영합니다. 시작! 欢迎光临,欢迎光临. 언제 들어도 기분 좋은 말. 그리고 그 뒤에는 你想喝什么?你想喝什么? 원래는, 원래 카페에서는 你要喝什么? 라고 많이 물어보는데요. 나는 그냥 좀 또 따뜻한 느낌이 좋아서 이거 수정하지 않았어요. 你想喝什么? 어떤 거 드시고 싶으세요? 뭐 드시고 싶으세요? 제가 어떤 거 도와드릴까요? 느낌으로 조금 소극적인 느낌으로 준비했어요. 你想喝什么? 실제적으로는 대학교 교재나 뭐 교재에는 你要喝什么가 많아요. 근데 要는 뭐 드실래요? 같은 거고요. 你想喝什么는 뭐, 뭐 드시고 싶어요? 라는 조금 더 소극적인 어감을 주기 때문에 그냥 그게 더 어울리는 것 같아서 고치지 않았어요. 你想喝什么?你想喝什么?你要喝什么도 괜찮습니다. 뭐 드시고 싶으세요? 자, 그리고 어, 선택장애가 있는 고객님들이 많이 계시죠. 한, 한 십 분씩 고민하고 계시면 뒷손님도 받아야 되니까 요렇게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我们家, 우리 집은 어떤 커피 이름을 넣고 最受欢迎. 우리 집은 我们家, 그, 그 뒤에 우리 집은, 우리 가게는 땡땡땡 무엇 무엇 커피가 最受欢迎. 뭐뭐가 最는 제일, 受欢迎이 사랑받는다, 환영받는다예요. 그러면 커피 이름이 궁금하시면 뒤에 가면 커피 이름이 다 있어요. 이 중에 하나만 골라서 그때그때 커피 어떤 게 신선할 수도 있고 어떤 게 또 인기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아니면 주인장이 잘 만드는 커피 하나 골라가지고 그 이름 채워 넣으시고요. 이렇게 가르쳐 주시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가르쳐 주시면 이거 보고 주문에 좀 선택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我们家美式咖啡最受欢迎.美式咖啡 너무 싸니까 음, 拿铁,拿铁最受欢迎. 라떼가 제일 잘 나가요. 그러니까 뭐가 제일 잘 나가요의 느낌이에요. 뭐가 제일 잘 나가요. 그럼 이거는 카페 말고도 어디서든 다 쓸 수 있겠죠. 我们家 땡땡땡 最受欢迎. 음, 우리 방송에서는 어, 일요일이 제일 잘 되거든요. 我们我们家 그것도 우리 집이니까 我们家星期天的直播最受欢迎. 아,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자, 삼 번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질문인데요. 자, 요 질문은요. 문장 끝에 마도 없고 여러분이 무서워하는 什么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왜 끝에 의문문 표시가 돼 있을까요? 왜 끝에 이렇게 의문문 표시 돼 있을까요? 맨 끝에 의문문 표시가 왜 되어 있을까요? 무엇 때문에? 어떤 단어 때문에 끝에 이렇게 의문문이 있어요? 음, 왜 있을까요? 为什么？这是呃后面加上问号呢？还是还是就是두 개 중에 고르세요 라는 뜻이고요. 你要热的还是冰的？你要热的 아 뜨거 하는 거 핫한 거 드릴까요? 아니면 冰的 차가운 거 드릴까요? 你要热的还是冰的? 이 질문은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이 중국 갔을 때도 커피숍에서 많이 들을 수 있는 질문이에요. 따뜻한 거 드릴까요? 차가운 거 드릴까요? 선택 의문문입니다. 你要热的还是冰的？你要热的还是冰的？你要热的还是冰的? 어떤 거 드릴까요? 그러면 고르시면 돼요. 차가운 거 드실 거면 冰的, 따뜻한 거 드실 거면 热的,热的,冰的 쓰시면 되고요. 사실 중국인들이 가장 많이 먹는 건 요거는 네이버에 잘 안 나와요. 실제 중국인들이 가장 많이 활용, 그 하루, 상용하는 그 음료는요, 요거를 제일 많이 먹어요. 常温的. 이게 그냥 미지근한 것 같은 느낌이에요. 실제로는 热的,冰的 그 사이에 있는 常温的를 중국인들은 제일 많이 먹어요. 냉장고에 넣거나 아니면 어, 어, 어디 어떤 가공을 하지 않고 그냥 먹는 常温的를 쓰고요. 여기에만 您으로 쓴 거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양쌤이 그렇게 하고 싶었나 보죠. 你도 되고 您도 되지만 이왕이면 您. 자, 常温的가 일반적으로 그냥 미지근한 거, 얼음 없는 거도 쓸 수 있어요. 중국인들이 많이 쓰는 거, 실온에 있었던 것을 常温的라고 씁니다. 근데 일반 커피숍에서는 우리나라는 일반적으로는 얼음 있는 거랑 없는 거 둘 중에 하나를 고르니까 어, 你要热的还是冰的? 다시 한번 你要热的还是冰的 이렇게 쓰면 되고요. 자, 그리고 아래는요, 질문이 되게 길어질 것 같아서 그림으로 이렇게 표시했는데요. 보통은 카, 커피숍 가보면 샘플 컵들이 다 놓여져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표현했어요. 选杯子吧.选,选, 고르는 거, 선택하는 거예요. 选, 선택하세요. 杯子, 컵을 선택하세요. 选杯子,选杯子. 吧는 어, 권유의 느낌이죠. 选杯子吧.我要最大的. 어, 그러면 제일 끝에 거 하면 되고요. 选杯子吧. 그래서 그러면 손님이 이렇게 가르키면 가르킨 거를 만들면 되겠죠. 그래서 요런 거 하나씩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选杯子吧.选, 어, 杯子 아니고 杯子. 나무가 아니다. 杯子.选杯子吧.
选杯子吧. 컵 골라보세요. 자, 작은 거는 小的,小杯라고도 하고요. 여기 medium은 中的라고도 하고 中杯라고도 하고요. 큰 거 large는 大的라고 하고 大杯라고도 해요. 小杯,中杯,大杯,小的,中的,大的,小,中,大. 그러니까 벤티, 그란데 뭐 이런 거는 스타벅스에서만 쓰라 그러고 우리는 그냥 소, 중, 대로 갈게요. 소, 중, 대 정도로 쓰면 되고요. 我喜欢喝中的. 왠지 작은 거 너무 작은 것 같고 왠지 큰 거 너무 큰 것 같아서 나는 맨날 중간 사이즈를 먹어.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질문 되게 좋습니다. 모카라떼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피해갈 수 없는 질문이에요. 모카, 카페 모카 좋아하시는 분들은 피할 수 없는 질문. 늘, 늘 어렵죠. 휘핑크림 올려드릴까요? 늘, <laughs> 늘 어렵습니다. 늘 넣고 싶은데 넣으면 내가 너무 살, 내가 너무 쓰레기 같고 내가 이렇게까지 다이어트를 하지 않아도 되나? 하지만 넣고 싶고 그때 질문하는 게 휘핑크림 올려드릴까요? 인데요. 휘핑크림이 생크림이래요. 그래서 要不要放奶油? 다시 한번 要不要放奶油?要不要放奶油? 실질적으로 奶油는 <laughs> 当然 당연하죠. 돈이 또 가격 같은데 자, 奶油보다는 실질적으로 휘핑크림은요. 생크림은 鲜奶油라는 말을 더 많이 써요. 적어볼게요. 鲜奶油를 훨씬 많이 써요. 생크림, 휘핑크림, 鲜奶油,新鲜的鲜奶油,鲜奶油,鲜奶油를 더 많이 씁니다. 실질적으로는 나올 때 됐는데 그렇죠. 요거 이렇게 많이 써요. 鲜奶油를 많이 쓰지만 커피숍에서는 당연히 휘핑크림이 버터가 아니라 奶油이기 때문에 奶油라고만 말하면 버터일 수도 있고 크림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헷갈리지만 커피숍에서는 버터를 쓰는 일이 별로 없기 때문에 뭐 혼란의 여지가 없어서 그냥 일반적으로 커피숍에서 服务员들이 이렇게 말해요. 要不要放奶油?要不要放奶油? 라고 말하면 돼요. 鲜까지 넣으면 발음하기 힘드니까 그냥 要不要放奶油? 라고 쓰면 돼요. 奶油, 저 생크림이라는 뜻이고요. 요새 버터는 奶油라고 쓰기는 쓰지만 더 많이 쓰는 게 黄油라고도 쓰기 때문에 黄油, 그게 버터. 이거는 크림 전용으로 바뀌고 있어요. 奶油. 그럼 다시 한 번만 要不要放奶油? 음, 그게 버터. 放奶油,放奶油, 放이 넣는 거. 그러면 요 컵에다가 버터를 넣어드리, 아니 버터 아니야. 奶油, 생크림, 휘핑크림을 넣어드릴까요? 라고 쓰는 거죠. 要不要放奶油? 되게 좋은 질문이에요. 그러면 넣으실 거면 要, 안 넣으실 거면 아, 不要不要不要 됐어요 됐어요. 不要不要不用不用不要不要 둘 다 쓰시면 되고요. 안 넣겠다. 不用不用不要不要. 어, 奶油, 对,放奶油를 넣다 라는 표현입니다. 要不要放奶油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육 번입니다.
오늘은 요 패턴이 중요해요. 还是 요 패턴이 중요하고요. 육 번도 되게 중요해요. 육 번도 되게 중요해요. 시럽은 좀 아유 급해라 여기 뒤에 나오잖아요. 자, 육 번 가겠습니다. 육 번. 在这喝还是带走. 여기에도 사실은 带, 어, 在这儿 아니면 在这里가 맞지만 말씀하실 때는 크게 문제가 없기 때문에 수정하지 않았는데요. 在这儿예요. 실제 말씀하실 때 在这儿 아니면 在这里,在这儿,在这里. 근데 在这,在这喝,在这喝 들을 땐 비슷해요. 그래서 수정하지 않고 그냥 갈게요. 在这喝还是带走.在这喝는 여기에서 마시다고요. 还是는 아니면 带走 가지고 테이크아웃. 테이크아웃을 带走라고 해요. 带走 쭉 다시 얘기해 볼게요. 在这喝还是带走?在这喝还是带走? 매장에서 드실 거예요? 아니면은 하나, 하나打包 포장해 드릴까요? 带走.带走 할까요? 먼저 바뀌었으니까 바꿔서 이렇게는 얼마나 편해. 이게 두 개 있으면 딱 좋을 것 같아. 착 해가지고 在这喝还是带走? 마지막으로 在这喝还是带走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둘 중에 하나 고르시면 돼요. 여기서 드실 건지 가지고 가실 건지 둘 중에 하나 고르시면 돼요. 好. 자, 칠 번입니다. 饮料는 음료예요. 카페를 시킬지, 果汁를 시킬지, 뭐 冰沙를 시킬지 알 수 없기 때문에요. 饮料 음료가 做好 다 만들어지면 그러면 이후에 后饮料做好后饮料做好后震动铃震动铃 저도 이거 준비하면서 처음 알았어요. 震动铃 진동벨 <laughs> 드드 하는 거 震动铃 전, 진동벨로 提醒您提醒您提醒은 저기요 됐어요 하고 일깨워 주겠다. 다, 다시 한번 쭉 읽어볼게요. 饮料做好后震动铃提醒您震动铃이 당신을 提醒提醒 일깨워 줄 거예요. 음료가 나왔다고 까먹지 마세요. 알려줄 거예요. 饮料做好后震动铃提醒您。饮料做好后震动铃提醒您 디, 디 하는 거. 饮料做好后震动铃提醒您 쓰면 돼요. 提醒이 일깨워주다. 예를 들면 이런 거. 어, 열 시 반까지 방송할 건데 뭐 열 시 반 되면 알려주세요 하면 十点半就提醒我. 열 시 반 되면 저 알려주세요. 提醒我提醒我. 저를 일깨워주세요. 생각나게 해주세요. 라고 쓰면 되고요. 饮料做好后震动铃提醒您. 好. 자, 그리고 아까 어떤 분이 뭐 고세를 못 참고 그럼 시럽은 뭐예요? 그럼 여기 나오죠. 여기 나오는 거 여기 시럽이 나오고 있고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어, 물하고 시럽하고 빨대 이런 건 다 셀프잖아요. 그래서 그 저쪽에 있다고 얘기할 때는 외우지 않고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이렇게.
외우시지 말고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 방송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단어 일반적으로 혼자 궁금한 단어들은 네이버에 좀 물어봐라. 좀. <laughs> 예, 진행이 안 되잖아요. 계속 뭐는 뭐예요? 뭐는 뭐예요? 물론 궁금한 마음은 이해하지만 이렇게 물어봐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 금방 까먹을 거예요. 네이버에 물어보고 공유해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자, 일곱 번째입니다. 일곱 번째, 아, 여덟 번째입니다. 水,水, 물. 糖水는 단물이니까 시럽이에요. 糖水 단물, 시럽, 설탕물, 시럽. 吸管, 아, 吸가 맞나? 어, 맞아요. 吸管, 吸引力的吸,吸管. 근데 이걸 보통 북방에서는 이걸 吸管 이렇게 약간 어화를 넣는데요. 있는 그대로 그냥 읽을게요. 吸管,吸管就在那边,就在那边 저쪽에 있습니다. 吸管하고 어, 水하고 糖水는 就 just 在那边 저쪽에 있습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水,糖水,吸管就在那边 이렇게 쓰시면 돼요. 水,糖水,吸管就在那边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자, 水,糖水,吸管就在那边好. 근데 那边은 일반적으로 중국 사람들은 那边이라고 얘기 많이 해요. 원래는 那边인데 현지인들은 那 발음하기가 귀찮나 봐. 그래서 那边,那边,那边,那边 다 같은 말이에요. 자, 그리고 아홉 번째 넘어갈게요. 되게 되게 중요한 거죠. 커피숍에 뭐 커피도 마셔야 되지만 인터넷도 꼭 해야 되니까 와이파이는 그냥 와이파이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와이파이 모르는 중국인은 없어요. 와이파이 密码是, 와이파이 비번은, 와이파이 密码, 密码가 비밀번호예요. 와이파이 密码是 써놓아야겠죠? 여기다가 이렇게 써놓으세요. 여기다가 뭐뭐뭐뭐입니다. 이렇게 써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이파이 密码是 뭐뭐. 그래서 와이파이 와이파이 얘기하면 당연히 비밀번호를 묻는 거겠죠? 그때 이렇게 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와이파이 密码是 땡땡땡땡 땡땡땡땡. 그냥 无线网도 많지만 일반적으로 다 와이파이라고 써요. 요새는. 와이파이 密码是 땡땡땡 땡땡땡땡. 그렇죠. 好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마지막에는 다음에 또 올 수 있게끔 예쁜 말 하나 준비했어요. 우리 카페에 또 들려달라는 말, 어, 그 이야기로. 시-, 실제 중국인들은 서로서로 이런 축원의 인사를 하지 않아요. 실제 중국인들은 되게 무뚝뚝하기 때문에 막 즐거운 하루 되세요라던가 뭐 이런 축원 인사를 잘 하지는 않지만 어쨌든 우리는 그분들이 또 와서 또 지갑을 열어주면 좋은 거니까 마지막으로 예쁜 거 하나 해볼게요. 祝您过好甜甜的一天。祝您 bless you, bless you, 过好 잘 보내세요. 어떤 날? 甜甜的一天. 왜 甜甜的냐면 커피는 달콤하니까.
달콤한 하루 되세요. 그래서 祝您过好甜甜的一天.祝您过好甜甜的一天. 이런 말을 중국인들한테 아무 앞뒤 그것도 없이 그냥 쓰면 되게 어색해 할 거예요. 왜 나한테 뭐 팔려고 그러나? 근데 이제 여기는 음, 좋은 친구가 돼가지고 또 와주면 고마운 거니까 이렇게 마지막에 말을 외우지 못하더라도 이렇게 천천히 가르치면서 얘기해주면 좋지 않을까요? 하나씩 읽어볼게요. 祝您过好甜甜的一天。祝您过好甜甜的一天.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달콤한 하루 되세요. 祝您过好甜甜的一天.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총 열 개 봤고요. 문장 다시 한번 쭉 읽어드리고 오늘 저희가 준비한 마지막 문장 좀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 欢迎光临，你想喝什么？我们家拿铁最受欢迎。您要热的还是冰的？选杯子吧。要不要放奶油？在这喝还是带走？饮料做好后，自动铃提醒您。水、糖水、吸管就在那边。WiFi 密码是一二三四五六七八。祝您过好甜甜的一天。祝您过好甜甜的一天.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달콤한 하루 되시길. 그리고 오늘 커피를 하면서 어, 커피숍 하시는 분들이 그냥 하나 출력해가지고 놔두면 참 좋겠다 생각했던 문장이 있어서 같이 공유하려고 이렇게 만들었어요. 근데 이거 진짜 퀄리티가 잡지에 나올 것 같은, 커피 잡지에 나올 것 같지 않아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문장이라 갖고 쌤한테, 양쌤한테, 양쌤 이 문장 넣어서 예쁘게 디자인 해볼 수 있을까요? 그랬더니 이렇게 예쁜 게 나왔어요. 음, 너무 정말 잡지에 실릴 것 같은 문장인 것 같아요. 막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咖啡如人生, 커피는 인생과 같아요. 苦中带甜, 되게 씁쓸한 것 같지만 그 사이에 컵, 그 커피의 달콤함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참 달콤 쌉싸름하죠. 그래서 咖啡如人生，苦中带甜。咖啡如人生，苦中带甜. 저는 그래서 커피 좋아해요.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문장은 여러분 처음 보시는 걸 텐데요. 내가 막 지어낸 거예요. 喝喝我们家的咖啡, 우리 집 커피 잡수시고 过好甜甜的一天, 달콤한 하루 되세요. 그래서 문 앞에 붙여놓으면 중국 분들이 좀 들어오시지 않을까 싶어요. 문 앞에 이렇게 붙여놓거나 아니면 입구 쪽에 두시면, 어, 중국 분들이 보시고 좀 쓸, 씁쓸한 하루를 보내다가 기분 좋은 커피를 마셔야겠다 하고 좀 들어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있어서 이런 거 뽑아가지고 두면 좋지 않을까 해서 이번 거에는 이것도 같이 동봉해가지고 어, 같이 파일 압축해서 알집으로 드릴 테니까 블로그에다가 신청 주시면 되고요. 어, 아직까지 이웃에 전달하신 분은 아무도 안 계신 것 같은데 타니처럼 혼자 스티커로 쓰지 말고요. 여러분, 제가 이거 스티커 쓰시라고 만들어 드리는 게 아닙니다. 우리 타니는 또 여기 막 스티커만 오려가지고 쓸 것 같은데 스티커로 쓰시지 말고요. 회사에서 컬러로 출력 많이 해가지고요. 이렇게 조금 조금 이렇게 그 힘들게 장사하시는 분들 있으면 잘 전해주세요. 다 좋아할 거예요. 타니 스티커로 쓰고 있거든요. <laughs> 이 스티커로 쓰지 말고 이거 잘 뽑아가지고 전달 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여러분은 스티커 no no해요. 풀장 <laughs> 너무나 예뻐서 과일을 스티커로 풀칠해서 쓰고 있죠. 그러니까 그렇게 입에 풀칠하지 말고 잘 갖다 주라고 이거를 칼라로 소-, 뽑아가지고 갠소하지 말고요. 많이 많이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커피 이름은 저희 잠깐 쉬었다가 녹화는 끊고요. 커피 이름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저희 회사에도 붙여 넣을게요. 아, 감사합니다. 회사에도 넣고 카페 하시는 지인분한테 드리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얼마나 고맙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딱 넣고 쓸 수 있게. 그럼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회사에서 좀 뽑아가지고 보내주세요. <laughs> 회사에서 이거 뭐지? 출력하는 거 눈치 안 보이면 많이 뽑아가지고 여기저기 막 전달해줘요. 단골 카페에도 주고. 그럼 되게 좋은 일 하는 거잖아. 좀 동참해주세요. 더 예쁜 세상 될 수 있게.